이번에는 툴라이프 화낙F 버전만 해당되지. 요즘 나온 기계 보면은 에프 투라고 여기 버튼이 있어. 나도 지금 쓰는 거는 아까 공구 수명도 처음이고 이것도 지금 처음이거든? 에프 투로 누르면 이런 창이 뜬다고. 현대위아 카운트 소재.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소재를 몇 개 이렇게 빼잖아. 몇 개 빼면 장비가 쓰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우리가 공구 있지, 아까 앞, 앞전에 한 거 카운트를 해주는 거거든. 이게 되게 간단해. 그리고 여기에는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있어. 아까는 그룹 같은 경우는 팔 번까지밖에 없어가지고 나는 솔직히 그거는 안 쓰려고. 아, 너무 위험해. 헷갈리기도 헷갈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대로 쓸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help라는 게 있어. 이거 그대로 해가지고 그냥 야만 넣, 아까 거기 화면에서 세팅해주고 이 M코드만 네 자리 숫자만 넣으면은 카운트가 올라가. 그리고 카운트가 올라가서 그 횟수가 딱 되면은 그냥 딱 멈추는 거야. 그리고 이 소재 카운트, 내가 소재를 열 개 가공을 하면 멈추는 거는 그냥 이거 엠 십이 이것만 넣으면은 그냥 올라가다가 그냥 멈추는 거야. 예시로 하면은 아, 에프 투 누르고 편집하겠다. 편, 엠디아이, 엠디아이 누르고 편집, 편집하겠다. 수명, 그래, 한 두 개, 두 개 인풋 하고 주의, 주의 한 개. 이렇게 하면 모르나? 세 개 하겠다. 세 개, 세 개, 세 개, 두 개 인풋. 그리고 화면 나가서 여기를 지금 일 번으로 세팅했으니까 일 번으로 바꿔줘야겠지? 하고 아까 M코드가 엠 일공이오, M, 엠 일공이오, 엠 일공이오. 그냥 아무 데다가 넣어주면 돼. 원하는 데, 자기가 넣고 싶은 데다가. 끝에다가 넣어도 되고, 끝에 넣는 게 낫겠구나. 이거 카운트다운이니까 엠 일공이오 끝에다가 넣는 게 맞는 거네. 돌리면 한 번, 지금 두 번, 두 번 하면은 위험하다고 아까 했지. 에프 투 보면은 주의라고 나오잖아. 내가 두 개에서 주의를 설정해 놨으니까 카운트가 두 개가 됐으니까 주의라고 뜨지? 알려주는 거야. 여기서 한 번 더 가공은 할 수 있어. 근데 주의라서 이제 싱글 블럭이 안 풀어져. 가공은 돼. 자동 운전은 싱글 블럭이야. 그럼 세 번 인데 안 풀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이렇게 뜨지. 툴 라이프 이제 아까랑 그 알람이 똑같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야를 막아주는 거지. 이 상태면은 또, 또 똑같아. 자동에서 안 움직여져. 에프 투 가서 도달, 도달이 됐대. 그러면 엠디아이 누르고 편집하고 초기화. 네. 그러면 이제 없어지지. 초기화 해도 되고 아마 소거도 있으니까 소거 쓰는 게 소거를 써야 다시 되겠지. 탭은 일로 넘어가서 내가 지금 몇 번 프로그램, 십이 번 프로그램이거든. 그러면 십이 번 프로그램을 십, 십이 번 인풋 십이 번 프로그램에 어, 목표 카운터 개수는 어, 한 두 개만 놓겠다. 두 개 인풋. 그러면은 이제 지금 하고 여기서 아까 엠 십이를 넣어줘야 돼. 그러면 이건 이제 안은 지우고 필요 없으니까 여기에 엠 십이를 넣어줘. 그리고 한 번, 두 번. 그러면은 워크 엔드 소재 이제 카운트다운이 끝났다. 이게 가공품이 두 개가 끝났다고 얘가 알려주는 거지. 이 상태도 싱글 안 돼. 아, 되네? 되긴 하는데 싱글이 안 풀려. 되네? 되는데 싱글이 안 풀려. 에프 투 도달. 그러면 편집 on. 어, 마음에 드네. 나 이거 쓸 거야. 그, 그 아까 그거 뭐야. 공일구구 공삼구구인가 그거 겁나 후졌어. 아, 안 써, 안 써, 안 써. 위험해, 위험해. 탭. 근데 쓸 사람은 쓰고 현장에서는 그렇게 쓰는 사람은 뭐 쓰겠지. 양산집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 소거 엠디아이 하고 음. 이제 나는 이거 그 원래는 지십으로 해서 offset해서 엠디아이 지십 뭐 피 십삼 더블유 점 공공일 해서 원래 원래 이런 식으로 했거든? 누르면은 십삼 번 마모값에 한 개가 들어가지. 이거 보고 나는 그 카운트다운 그 팁 깔고 그랬거든, 지금까지. 근데 이거 기능이 있으니까 앞으로는 이거를 쓰려고. 그 앞전에 있는 동영상은 나하고는 너무 안 맞아. 근데 쓰면은 잘 쓰면은 괜찮은 그 공구 수명 같아. 근데 이제 하던 사람이 하지 딴 사람이 하면 자칫 잘못하면 기계 박을 수도 있겠다.